사연 또 영배 씨가 소개해 주시죠.
허덕일씨 사연입니다. 허덕일씨.
<laughs> 내가 왜 그냥 넘어가나 했어.
<laughs> 아니, 나 그냥 넘어가려고.
아무 말도 안 했는데, 그쵸?
왜요?
맞아요.
네.
<laughs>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?
해봐요, 해봐요. 하고 싶었던 거 그냥 해봐요. 생각했던 거.
아니, 뭐 성함 너무 멋진 이름이에요. 예, 이렇게 정말 그걸 뭐 희화하고 이럴 생각 전혀 없는데 허덕일까지는 괜찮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그렇죠. 그래요, 그래요. 네.
네.
근데 허덕일 씨가 붙이니까 내가 만약에 돈이 없어서 많이 허덕일 씨 <laughs> 너가 나에게 밥을 사준다. 약간 이런 게 갑자기 순간적으로 생각이 나가지고 <laughs> 언제 내가 허덕일 씨 배고프면 허덕일 씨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<laughs> 허덕일님 죄송합니다. 허덕일님이라고 써있었으면 제가 안 웃고 넘어갔을 텐데 성함은 괜찮아요.
그러게요.
성함 정말 멋진 성함인데 씨자가 붙는 바람에 내가 돈이 부족해서 허덕일 씨 넌 어떻게 한다? 약간 이런 게 생각이 나가지고. 덕일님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이분 사연이에요.
네.
처음 연애할 때 그거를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. 여자친구를 벽에 딱 밀쳐놓을 시. 당연하다. 안 돼, 안 돼, 이러면 안 돼. 밀쳐놓고 키스하기. 한 손으로 여자친구를 밀었는데 힘 조절이 안 돼서 거의 내팽개쳤어요.
또 오늘 또 한 분께 백화점 상품권 드려야죠.
네.
네.
어떤 분께 드릴까요?
사연은 기억이 안 나지만 우리 허덕일님께
아, 좋습니다. 허덕일님. 네.
만약에 그 삶 살다가 많이 허덕일
네.
하지 마!
씨
허덕일씨
하지 마요!
요 상품권을 가지고 백화점으로 언제 많이 허덕일 씨 <laughs> 그때 가시기 바랍니다.
백화점 상품권을 이용해서 네, 배를 채우시길. 일시. <laughs> 네.